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라경입니다. 무거운 영상으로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이런 분위기 진짜 너무 싫은데 바람 멈춰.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시고 뒤에서 밭을 일구고 계시는데요. 드릴 말씀은 제가 요즘 할아버지랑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시골인데 제가 요 근래 시골에 내려온 이유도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랑 따뜻한 밥 한 끼도 하고 싶고 또 소소하게 밥 먹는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추억으로도 간직하고 싶어서 제가 시골로 아예 내려와 버렸는데요. 예전에도 한번 이런 댓글이 달린 적이 있었는데 할아버지를 먹방으로 학대를 해서 돈을 번다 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학대, 학대. 그 댓글을 단 사람의 얼굴을 확대를 해서 확대. 얼굴을 확대, 일이 확대. 아, 이러면 안 돼. 참아, 참아, 멈춰. 할아버지를 학대를 해서 돈을 번다는 말 자체가 저는 너무 약간 제가 상처를 잘 안 받는 성격인데 그 말이 좀 너무 상처를 받더라고요. 댓글에 이런 댓글도 있어요. 먹방을 대체 왜 찍냐? 그럼 저는 그 사람을 포크로 찍어버려. 먹방을 왜 찍냐? 그럼 그 댓글에 대한 답변은 그럼 고추장을 왜 찍냐? 저는 저의 인신공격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한 편인데 저렇게 뒤에서 아무것도 모르시고 곡괭이로 밭을 일구고 계시는 할아버지를 욕하는 댓글을 보면 진짜 마음을 곡괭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여나 아직까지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조금만 마음의 문을 조금만 더 괜히 갓길로 가지 마시고 조금 곧은 마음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뭐 그렇게 느끼게 했다면 정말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젠 여러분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제 할아버지랑 먹방은 안 찍으려고 네, 합니다. 참 요즘 오늘 영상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솥뚜껑에 불 올려놓으래. 솥뚜껑에. 솥뚜껑에 불 짚을까? 불 뗄까? 왜? 왜 그래? 울어? 왜 울어? 어? 웬일이야? 왜 울어? 왜 울어? 울기는. 배고파? 왜 울어? 누가 그랬어?
나 이제 할아버지랑 안 찍을 거야.
그럼 나 혼자 찍을란다. 나 혼자 가서 찍을래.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찍고 안 찍고 하여튼 배가 고프니까 빨리 솥뚜껑 가서 밥 먹자. 음식 만들어 빨리 가시. 가서 가지 일어나. 가시. 가서 가시. 가서 가시. 가서 배고프다 가시.
여기 앉아보셔.
내가 할아버지를 학대하니.
누가 그래?
댓글에서 누가 그렇게 말을 했어.
그래, 댓글에서 누가 그래?
그건 모르지, 나도 본 적도 없는데.
그럼 그 사람들 잡아야지.
아, 왜 잡아서 뭐하게.
잡아가지고 밥 한 끼 같이 먹자. 여러분, 저는 괜찮습니다.
이제 먹방 찍지 말고 편히 할아버지 할 일 하시고 그러고 계셔.
응. 나 안 해요, 안 해요. 같이 찍어. 나 서운해, 안 찍어, 마. 왜 찍다가 안 찍으려고 그래? 나는 찍는 게 낙인데 왜 찍지 말자 그래? 응? 네가 나쁘지, 낙이 네가. 시청자 여러분, 계속 찍을게요.
아니, 아니 그게 그런 걱정이 아니라고 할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응. 그럼 먹방 같이 찍어. 왜 그래? 왜 울어? 울지 마. 나하고 같이 계속 찍어. 왜 울어? 울지 마. 나 한낱 근심 안 돼. 나 재미있어. 어? 울지 마. 밥 먹으러 가자. 저는 솥뚜껑 먹방 찍는 게 재미있습니다. 항상 몸 건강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봉. 안녕히 계세요.